짠! 여러분, 여기가 겔레르트 언덕입니다. 지금 보이는 게 어, 헝가리의 자유의 여신상이고요. 여기가 경치가 너무 예뻐가지고 밤에 봐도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약간 낮이라서 아쉽긴 한데 짜잔! 이게 바로 겔레르트 언덕의 경치입니다. 이렇게 예쁜 모습을 저만 본다는 게 너무 아쉬워요. 꺄! 역시 동상이 진짜 많아요. 버디, 버디가 보고 싶어요. 자, 아, 아, 아. 힘드니까 머리를 써야겠다. 짠! <laughs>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여기가 진짜 약간 언덕이라 그런지 공기도 좋고 뭔가 마음이 평화, 평안해지는 느낌이에요. 뭔가 근심과 걱정했을 때 올라오고 싶은 느낌? 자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너무 무겁다.